하프 3개석이 좀 내가 쌓여있는 게 있어가지고 조금 못해가지고 하나 만들었고 하나는 끼고 있던 건데 힐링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오늘은 힐링 못할 것이요. 아, 근데 2강이 안 된다. 죽겠네 이거. 안드바리 이거 너무 비싼데? 안드바리 값이 더 들어가겠네. 아, 존나 다행이다. 마지막에 떴어. 이게 지금 완전 개 극op 세공 반지거든요. 사실 이거는 3강 파프 반지보다 좋아. 이게 고강을 떠가지고 오딘 강화석까지 바르면 한 5강 이상 파프 반지를 약간 노려볼게. 가자. 이발디야 터져라. 번쩍. 제발. 그래, 세공 들어있는 너가 떠라. 제발. 이건 제발 떠줘. 이건 진짜 떴으면 좋겠어. 제발 이발디 떠줘. 아, 씨발 다 날랐어. 와. 와, 40% 확률이 이렇게. 아, 진짜 존나 어이없네. 씨, 너라도 떠라 솔직히 양심적으로. 아, 진짜 존나 너무해. 와, 씨발. 아, 40% 확률로 3번을 실패해버리네. 와. 아, 재물을 좀 더 줄걸.
A few moments later.
46만 다이아. 지금 전설 몇 개 있냐? 전설 하나 있어? 아, 두 개 있어? 46만이면 두 개 충분하지. 아, 또 영웅 한 장을 안 주냐, 어떡해. 아, 일단 전설이 자연방울 하나 떠줘야 될 것 같은데. 두 개 좋아. 입니다. 이건 무조건이지. 번쩍. 그렇지. 제발 깨져라. 제발 깨져줘. 제발 한 번만. 하나. 제발 쌍이야. 그렇지. 아, 이거 뜰 것 같아, 진짜. 그렇지, 제발. 제발 하나만요. 아, 진짜 안 뜬다. 진짜 아쉽다. 아, 영웅은 잘 떴는데. 제발 영웅 3개만 떠라. 와, 맙소사.
이번에는 5개 줘라. 와, 이거 합성이 너무
Will she ever know the feeling of tears? All she said to them was live your life just like you're young again. No, don't you cry.
하나도 안 뜨면 존망인데. 기적처럼 2개 떠라, 제발.
Just like you're young again. No, don't you cry.
제발 쌍전설 한 번에 갈게. 갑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형님들. 흔들리지 않고. 자, 3, 2, 1, 먼저. 아, 제발. 일단 하나는 떴어. 자, 일단 하나 떴어. 하나만 더 뜨면 돼. 자, 합성으로 대성하자. 여기서 하나만 뜨면 된다. 제발. 갑니다. 제발 하나만 떠줘. 아, 씨. 갈게요. 안 되면 어쩔 수 없지. 가겠습니다. 기적처럼 한 번에 3, 2, 1, 원점. 그렇지! 야, 솔로야, 봤지? 야, 40만이면 전설 두 장 그냥 바로 뽑는다 했지? <laughs> 와, 나이스. 야, 이게 확실히 영웅 합성이 존망하니까 전설 합성이 잘 되네. 제발, 카카오 형님들, 제발 우리 김솔로 이미르 한 번만 탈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형님들. 제발. 가겠습니다, 형님들. 아, 뜸들이지 않을게요. 아, 뜰 건 뜹니다. 안 뜰 건 안 뜨고. 제발 우리 솔로 이미르 탈 수 있도록. 기적. 제발 기적처럼 한 방에. 아, 더 이상 애먹지 않게 한 번에 가자, 제발. 갑니다, 형님들. 제발, 제발 한 번에 떠라. 제발. 제발 솔로. 갑니다. 3, 2, 1. 제발. 아, 미안하다, 솔로야.